네이버에서 블로그를 운영하는 아침안개입니다. 이번 편은 일본이 이천이십일 년도 올 한 해에 어, 수상 전투함 세 척을 진수 완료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일본 해상자위대, 자위대의 대중국 전력 강화 행보가 매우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기능 호위함인 에프에프엠급을 네 척을 이천이십일 년도 내에 진수시키고 그중 세 척을 이천이십이 년도에 취역시킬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일본과 중국은 동중국해에서 치열한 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중국이 국제법을 무시한 폭주에 해상전력과 수상전력 강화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 중 하나가 에프에프엠급 호위함입니다. 만재 배수량 오천오백 톤인 이 신형 호위함은 기본 임무인 수상전투 이외에 대잠수함전, 소해작전, 기뢰부설작전, 대공전투까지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합니다. 일본에서 이천십오 년부터 개발을 시작한 전투함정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구일 제이 번함인 구만호가 먼저 진수가 되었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제일 번함인 모가미가 진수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에는 제삼 번함인 노시로가 진수되었고 한 번과 한 명이 결정되지 않은 제사 번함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내로 진수될 예정입니다. 해상자위대는 이미 진수한 세 척을 모두 이천이십이 년 중에 취역시킬 예정입니다. 일본이 동급 수상 전투함 세 척을 일 년 이내에 진수시키는 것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그만큼 중국에 대한 전력 우위 확보가 급한 현안이라는 것을 의미하겠습니다. 대수상 무장으로는 백이십칠 밀리미터 엠케이 사십오 모드 사 함포 일문과 타입 십칠 대함미사일 사연장 발사기 두 기, 도합 여덟 발을 탑재합니다. 여기에 대수상전과 대공전이 가능한 원격 무인포탑 두 기가 장착됩니다. 대공전투 무장으로는 단거리 대공미사일 림 일일육 한 기와 십육 셀 엠케이 사십일 수직 발사기에 육상자위대가 운용을 하는 타입 공삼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을 해상형으로 개조한 함대공 미사일을 탑재합니다. 대잠전 무장으로는 최신형인 십이식 어뢰를 운용하고 해상 검문과 검색 특수작전을 위한 두 척의 고속 단정도 탑재합니다. 특이한 점은 기뢰 부설을 위한 장비와 소해 장비로 유인, 아, 무인 수상정과 무인 수중기를 운용한다는 점입니다.
결국 이 한 척의 호위함으로 해군이 할 수 있는 모든 전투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이 됩니다. 모가미급에서 소해를 위해 무인 수상정과 무인 수중기를 운용한다는 것은 이미 공개되어서 알려져 있었지만 구체적인 내용이 최근 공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Naval News가 현재 일본이 시험평가 중인 S, 어, 유에스브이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이 무인 수상정은 아, 무인 수중 자율 기뢰 탐지기인 오오제트 파이브와 모선인 모가미급의 통신 중계 임무를 수행한다고 합니다. 수중 자율 무인기 유유브이는 일본에서는 자율형 수중 항주식 기뢰 탐지기라고 부릅니다. 일본 방위성 기술연구본부가 이천십삼 년에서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에 걸쳐 개발했으며 미쓰비시 중공업이 제조를 합니다. 길이 사 미터, 폭 영 점 오 미터에 최고 속도는 약 칠 노트입니다. 한 기의 단가가 이천이십 년 환율로 약 백사십오억 오천만 원에 이릅니다. 일본은 오제트제트 파이브를 대잠전에도 운용할 예정입니다. 해상자위대가 향후 무인 수상정과 무인 자율, 어, 수중 자율 무인정을 이천이십 년 삼월에 진수한 에프엠엠과 통합하여 네트워크전으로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개념도에 있는 무인기 모함이 핵심입니다. 무인기 모함에서 에스유브이와 V, U, V, 어, 유유브이를 통제하며 대잠수함전과 소해작전을 수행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무인기 모함이 이천이십구 년도에서 이천삼십팔 년 사이에 개발될 예정으로 계획되어 있어 중간 단계에 이번에 진수하는 에프엠엠이 무인기 모함의 임무를 수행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기존의 수상전투함, 해상작전헬기, 잠수함에 수중 무인정과 수상 무인정을 통합하여 네트워크하여 중국 잠수함과 대잠전, 기뢰를 제거하는 소해전에 우위를 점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소해작전입니다. 일본 해상자위대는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소해 전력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소해 전력만으로만 평가를 하면 미군을 상회합니다. 그런데 이 해상자위대가 강력한 소해 전력을 구축하게 된 이유가 육이오 한국전쟁 때문입니다. 당시 북한이 유엔군의 상륙을 저지할 목적으로 한반도 내 주요 항구에 기뢰를 부설을 했고 그 기뢰를 제거한 게 미 해군과 해상자위대입니다. 현재 동중국해와 남중국해 상황을 미루어 볼 때 해상자위대가 소해를 해가면서까지 상륙할 상황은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유브이와 에스유브이를 통합한 강력한 통합 전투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은 첫 번째, 소해작전을 핑계로 대중국 수중 및 수상 전투 전력을 강화하려고 하는 의도이거나 미국의 요구에 의한 대북한 소해작전의 필요성을 반영한 것이거나 아니면 위에, 어, 일 번과 이 번 모두이거나 둘 중에 하나이겠습니다. 중국이 동중국해와 남중국해에서 촉발한 군비 경쟁이 아, 동북아시아, 한반도를 포함한 동북아시아의 안보 지형을 심하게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